가자! 아니야, 모르는 거야 이거. 아, 드레이븐인데. 아니야, 근데 우리 캐틀 럭스잖아. 근데 얘네도 강력하긴 하다. 근데 캐틀 럭스가 더 좋아서. 헤이몬탕님 구독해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올릴게요 제가. 살지? 나이스 나이스. 비록 스펠이 다 빠진 럭스긴 한데 뭐 속박만 잘 맞추면은 럭스 그냥 인정이니까 속박만 잘 맞춰줘. 진짜 속박 못 맞춘 럭스 볼 때마다 진짜 심장이 아파가지고 속박 놓칠 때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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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심장 아프고 역으로 당하고 한두 번이 아니야 그런 경험이. 되겠다. 아, 피오 장난이야 피오야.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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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피오 장난 아니야. 와, 어이 저거 사기샘프. 그냥 블루 달려갈 걸 그냥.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비벼. 아니야, 헤카림 6렙부터야. 근데 후에야 그 빡칠 순 있는데 빡치는 거 이해해. 근데 견뎌봐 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잣됐네 이거. 워윅 벌써 6렙이야. 아, 왜 이렇게 게임이 안 풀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전멸이랑 방어막이 많아. 아, 워윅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매판마다 진지하게 한다고 항상 할 때는 매판마다 진지하게 하긴 해요. 근데 지니까. 근데 이거는 저도 못해가지고 할 말이 없다 이 판은. 아, 미드에서 너무 꼬였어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도 가긴 해야 된대. 내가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견제만이라도 해볼 수 있나? 아, 이건 안 된다.
라스리안 온디.
카르마 왔어 카르마. 어, 이거 뭐야 이건 또 씨. 파티 났네 아주 그냥. 응? 오늘 뭘 실버 가요. 실버 가는 소리 하지 마세요. 실버 가면 롤 당분간 안 할 수 있어요 진짜. 나 진짜 실버는 장담하는데 자존심 상하거든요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 씨부레. 아, 진짜 Q. 아, 야, 못 잡냐 이거? 아, 왜 이렇게 딜이 안 돼 흐웨이는. 아, 마나 진짜 봉충 한 번만 쳤어도 이거 잡았겠다 이거 워익. 아, 너무 억까다 방금 거. 마나 관리 안 돼가지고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흔들리지 마라.
싸워봐, 싸워봐. 아, 뭐 이거 뺀다. 아, top만 가야 되나? 근데 top만 가도 이거 게임 져. 결국엔 모든 라인 다 가야 되는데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제발 얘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대박. 궁 대박, 궁 대박, 궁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이게 럭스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럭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흐이 개망했다 진심. 어떡하냐 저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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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사기 진짜. 피우 개사기. 치명타 터져봐 좀. 아이, 피우 안 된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몰락 워익은 진짜 못 막는다 저거. 피읍이 너무 쫄아가지고. 아, 이게 초반에 터져가지고 개망했다 진심. 이거 못 막아 워익. 아끼지 않는다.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 <laughs> 아유 젠장. 이거 막아보자 얘들아. 아, 쉴드 왜 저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뭔 쉴드가 왜 저래?
제압되었습니다.
피가 뭐 몇 칸 채워지는 거야 이게. 누누 잡아, 누누. 누누를 잡아, 누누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레이븐에 너무 빨린 게 너무 크다. 드레이븐 바로 잡혔어야 되는데 쉴드가 몇 칸이나 채워지는 거야. 아, 챔프 개사기네. 카르마도. 치감 얘가 가긴 했는데 제 가지고는 안 돼요.
탑이
흐에도 못 커가지고 내 잘못도 있음. 근데 이거 워익 같이 키움 이거. 서로 서로 키움 서로. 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먹어 먹어.
적을 처치.
그래 그래. 이게 갱플이 커야 돼. 갱플이 저거 치명타가 터져야 돼 저거.
평화가 함께하시.
얘네가 한 번 5번은 던져줘야 돼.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야 돼. 자, 용 대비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강타로 써버렸네. 아, 요 용 대비해야 되는데 이거 top 아무도 안 갔어 왜. 아, 그래. 4용은 에바야 우리. 4용 주면은 존나 불리해져. 4용 먹고 이거 또 이상하게 되네 게임. 들어갈만한데 이거? 속박 좀 걸어봐. 아, 존나 아프다. 아!
드럼통 좀, 드럼통. 아, 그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용은 줘야 돼. 안돼, 안돼. 용 줘야 될 것 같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아, 속박 맞춰야 되는데.
함께하시.
아, 왜 혼자 가? 아, 왜 혼자 가, 미친놈아. 아, 이거 워익이나 잡지, 이거 그냥. 이거 사용은 줘야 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잡으면 인정. 장로. 야, 잠깐 갱플 도와줘봐. 안 되네.
적이
아, 이거 에바긴 했어, 솔직히 말해서. 혼자 간 거 개 미친 짓이야, 진짜. 이런 애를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안 죽네. 흐이가 딜이 너무 없다. 아, 아니, 워익이 이미 10분 전에 3kill 이상 했다? 이건 끝난 거예요. 아니, 몰락 나온 워익 어떻게 못 이겨.
흔들리지 말아요.
스포에다 몰락인데. 장로 먹으면 이기긴 하겠다, 야. 장로 스틸하면은 반전 나오긴 할 것 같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리면은 죽는 거고요. 여기서 싸워야 돼요, 여기서. 아, 안된다. 너무 멀다.
평화가 함께하시.
맞긴 맞거든요?
라스리안
아, 씨발. 아, 씨발. 18 맞았어.
평화가
아, 럭스 잘하긴 하네. 궁을 잘 맞추긴 하네. 어, 속박 대박. 그래, 이렇게 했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나도 잘못이 있으니까 말을 안 하고 있잖아. 왜 터져가지고 정지 먹니, 소혜야.
라스리안 온디.
나 죽냐?
집중하세요.
죽네. 아, 끝났네.
평화가 함께하시.
바론이 너무 크다. 아, 씨, 강등이야? 개슬프다, 진심. 아, 젠장. 강등 좀 그만 당하고 싶다, 진짜.